안녕하세요. 수니네 텃밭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나물을 뜯으려고 해요. 이게 개망초, 여기는 뽀리뱅이, 아니 배암차즈기, 여기는 지칭개, 가시 씀바, 가새씀바귀 골고루 있어요, 나물들이. 여기는 방가지똥. 얘는 암을 골라서 죽인다고 하죠. 오, 방가지똥 가시가 엄청나요, 가시. 근데 삶으면 가시가 상관없습니다. 가세상추가 가세, 아니 가새씀바귀, 이게 많이 있어요. 저희가 번식시키느냐고 꽃을 피게 해가지고 많이 있거든요. 이거 쌉쌀한 맛으로 해서 <laughs> 어, 씀박 아니 상, 시금치가 여기까지 나왔네. 음, 여기는 민들레도 있습니다. 민들레. 이거는, 이건 무슨 민들레지? 노랑 민들레인가? 여기는 가새씀바귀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이게 어쩌다 났었거든요. 근데 제가 막 꽃을 펴가지고 씨가 뻗, 퍼지게 막 이렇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남편이랑 응? 싸우기도 하고 막 이거 먹으려고 키우고 있는데 그거 막 저기 파헤쳤다고. <laughs> 오, 근데 이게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뿌리가 엄청 굵네요. 어, 이거 보세요. 뿌리 굵죠? 뿌리가 굵어요. 음. 왜 씀바귀 드시는 분들은 보면 또 뿌리만 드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다 먹습니다. 뿌리고 이파리고. 오, 냉이 뿌리 같아. 이렇게 이렇게 굵다고요?
음, 이파리는 하늘하늘한데 뿌리가, 얘는 가세, 가새 씀바귀가 아니네요. 그냥 씀바귀네. 어, 저기 상추에 있는 것은 가새 씀바귀거든요. 이파리가 까슬까슬 해가지고. 음, 이야, 이거 이파리보다 뿌리가 확실히 실하긴 하네요. 하, 콩도 주웠습니다. 오, 여기 많아요. 음, 일단은 그릇을 가지고 이렇게 씀바귀가 큰 것도 있어요. 이야, 여기 보세요. 그러면 이 씀바귀가 얼마나 저기 뿌리가 굵은지 한번 캐볼게요. 조그만 건 또 굵었으니까 큰 거는 정말 굵을 것 같아. 끊어지지 마. 이야, 열, 조그만 거 열 개 캔 것 같은데 크기가? 이야, 저희는 이렇게 쌉쌀한 것을 좋아해요. 저희 신랑이랑 저랑 잘 먹거든요. 그러니까 둘이 음식 궁합이 맞아요. 오, 어? 별로 얘는 뿌리가 안 굵네요. 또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찾아보기 전에 <laughs> 콩을 주웠어요. 콩. 콩 이삭. 이히, 서리태 콩. 서리태 콩 주웠어요. 오? 서리태 콩이 여기 쏟아져 있네. 이렇게 되면 내년 봄에는 또 나는데. 서리태 콩 몇 개 안 심었는데 <laughs> 그것도 떨어뜨리고 갔었네. 어, 여기는 씀바귀가 많았었는데 풀 때문에 못 자랐나 봐요. 여기도 있네. 그 얘기 하니까 바로 보이네요. 음. 이야, 씀바귀입니다. 저는 바로 씀바귀 옳습니다. 쓴맛을 땡기시나요? 저를 드세요.
아, 여기는 곰보배추도 있네요. 곰보배추도 뜯어다가 건조해서 가루를 내가지고 차를 해서 먹고 밥을 할 때 같이 뿌려가지고 해서 먹어도 됩니다. 뽑으려고 했더니요, 쟤는 삽으로 해야 되려나 봐요. 안 뽑히네요. 오, 여기도 댕글댕글 많은데. 오, 하늘이 비가 올라나 봐요. 구름이 이렇게 많이 꼈어요. 내일 비 온다고 하더니 벌써 비 올라나 봐요. 우와, 이게 하나가 아니었네요. 그렇다고 여러 포기가 아니에요. 두 포기인 것 같아요. 두 포기네. 아하, 신봤다. 여기도 옆에도 있어요. 옆에도. 어머, 얘가 뿌리가 되게 굵네요. 겨울이라 그런가? 에? 나는 작아요. 그러고 있네. 아, 곰보배추 뜯어야 되겠다. 여기는요, 보리뱅이 군락지를 만났어요. 군락지. 뽀리뱅이. 얘는 생채로도 먹을 수 있고 또 데쳐가지고도 먹을 수 있어요. 여기 보세요. 얘는 화살나무 열매예요. 이렇게 빨갛죠? 빨간색들을 새들이 잘 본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새들이 이거 따먹고 똥 싸고 <laughs> 번지게 하려고 이렇게 빨간색을 열매를 이렇게 맺는다고 하는데, 화살나무 우리 언제 이거 순을 따서 먹을까? 그래도 많이 커가지고 토실토실해졌어. 이 화살나무 순이 정말 맛있거든요. 우리 앞집에서 이거를 할아버지가 산에 가서 따오셨다고 데쳐가지고 주셔서 참기름 넣고 소금만 넣고 그렇게 해서 무쳐 먹으라고 해서 먹었는데 그 맛에 반했잖아요.
파는 우리 화살나무 언제나 이거를 번식시켜서 따먹을 수 있을까? 씨를 다 받아다가 번식시키려고 닦고 있습니다. 저기 여기는 못이에요, 못이. 못인데 다 잘라줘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뭐지? 아, 무슨 나무더라? 그 하얗게 피는 꽃 그거고, 여기는 무화과. 아, 근데 무화과가 안 열어. 여기는 두더지 굴 펴가지고 이렇게 됐나 보네. 여기는 보리뱅이가, 뽀리뱅이가 완전 군락지거든요. 군락지라서 여기, 여기서 뜯어도 한 끼는 충분히 먹습니다. 얼른 뜯어야 되겠어요. 구름이 많아지고 있으니까 빨리 집에 가재요.